안녕하세요. 백이십 세까지 건강하게 건강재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소중한 정보를 전하는 건강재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혹시 소변에 거품이 너무 많이 생기고 쉽게 꺼지지 않고 남아있다, 또는 색의 변화나 너무 자주 보거나 소변을 한동안 보지 못하거나 가려움증이나 근육 경련까지 이어진다면 아주 심각한 상황이랍니다. 소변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면 오늘 내용을 모두 한번 보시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집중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도 소변에서 거품을 자주 보셨다면 그게 단순한 문제는 아닐 수 있습니다. 왜 소변에서 거품이 생기는지, 신장은 우리 몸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 그리고 섭취 시 좋은 식품까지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신장이 아플 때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다양한 문제가 생겨나고 신장 기능 저하가 진행됨에 따라 증상이 점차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요 증상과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소변 변화. 소변의 거품. 신장이 제대로 필터링 기능을 하지 않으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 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소변색 변화. 혈뇨. 소변에 혈액이 섞여 나오는 현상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장의 손상이나 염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소변 빈도 변화. 소변을 자주 보거나 반대로 소변을 잘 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밤에 소변을 자주 보는 경우 야간요 신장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 부종. 부풀어 오르는 현상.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체내의 수분과 염분을 잘 조절하지 못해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 발목, 손목, 얼굴 등에 부종이 생기며 심한 경우에는 몸 전체가 부풀어 오를 수 있습니다. 삼. 피로감과 무기력. 신장이 혈액을 걸러내지 못하면 노폐물과 독소가 혈액에 축적되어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이 생성하는 에리트로포이에틴이라는 호르몬이 부족해져 빈혈이 발생할 수 있어 더욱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사. 고혈압. 신장이 혈액을 걸러내지 못하면 체내 나트륨과 수분이 과잉 상태로 유지되어 고혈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신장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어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 구토와 식욕 부진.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않으면 체내 독소가 축적되어 구토나 메스꺼움, 식욕 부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신장 기능이 심각하게 손상된 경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육. 가려움증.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체내에 축적된 독소로 인해 피부 가려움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부가 자주 가려운 상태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칠. 호흡 곤란. 신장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체내 수분이 축적되거나 심장에 부담을 주어 호흡 곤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부종이 폐에 축적되면 호흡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팔. 근육경련. 신장이 제대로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지 않으면 칼륨, 칼슘 등의 미네랄이 부족해져 근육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 신장 통증. 신장에 염증이나 감염이 있으면 신장 부위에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통증은 허리나 옆구리 부분의 뻐근함이나 찌르는 느낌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아플 때는 증상이 점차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알아차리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변에 왜 거품이 생기게 되는 것일까요? 신장이 기능을 하지 못할 때 나오는 거품 소변은 주로 단백뇨 단백질이 소변에 섞여 나오는 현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신장은 혈액을 걸러서 단백질과 같은 중요한 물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합니다. 그러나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이 필터링 기능이 손상되어 단백질이 소변으로 유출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거품 소변이 위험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일. 단백질 유출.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단백질 주로 알부민이 소변에 섞여 나오게 됩니다. 알부민은 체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로 이 물질이 소변으로 배출되면 신장의 기능이 심각하게 손상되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단백질 유출은 신부전 신장이 거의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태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 신장 질환의 초기 신호. 단백뇨는 신장 질환, 특히 만성 신장 질환 씨케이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씨케이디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적으로 신장 기능을 악화시키며 나중에는 신장이 거의 기능을 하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삼. 체액과 전해질 불균형. 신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않으면 체내의 전해질 특히 칼륨, 나트륨과 체액 균형을 유지하는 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심각한 심혈관 문제나 부종 체내에 물이 고여 부풀어 오르는 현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거품이 지속적으로 생기거나 증가하면 신장 기능 저하로 인한 이와 같은 문제들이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사. 체내 독소 축적. 신장이 제 역할을 하지 않으면 체내 독소와 노폐물이 배출되지 않아 축적됩니다. 이로 인해 혈액이 오염되고 전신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독소가 축적되면 피로, 구토, 식욕부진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거품이 자주 생기는 소변은 신장 기능 저하의 중요한 징후일 수 있으며 이를 무시하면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장이 기능을 잃는 이유는 다양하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신장 기능이 서서히 또는 급격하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만성 신장 질환 씨케이디. 고혈압. 고혈압은 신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지속적으로 높은 혈압은 신장의 혈관을 손상시켜 신장 기능이 저하됩니다. 결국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 당뇨병은 혈당이 높게 유지되면 신장에 손상을 주어 당뇨병성 신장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고혈당은 신장의 작은 혈관을 손상시키며 이로 인해 신장 기능이 점진적으로 감소합니다. 이. 급성 신부전 에이케이아이. 급성 신부전은 신장이 갑자기 기능을 잃는 상태입니다. 급성 신부전의 주요 원인에는 다음이 있습니다. 탈수. 충분한 수분 섭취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과도한 수분 손실이 있을 때 신장으로 흐르는 혈액량이 감소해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약물과 독소. 일부 약물, 특히 신장에 독성이 있는 약물이나 독소가 신장을 손상시켜 급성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감염. 감염으로 인해 신장이 손상되거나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신우신염, 신장염증은 신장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심장 질환. 심장 기능이 저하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어 신장이 적절하게 혈액을 받지 못하게 되고 신장 기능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삼. 신장 질환 및 유전적 질환. 다낭성 신장 질환. 유전적인 원인으로 신장에 여러 개의 물혹이 생기면서 신장 기능을 방해하고 점차 신장이 기능을 잃게 됩니다. 사구체 신염. 신장의 사구체 필터 역할을 하는 부분에 염증이 생기면서 신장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 질환은 감염, 자가 면역 질환 등 여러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 신장 혈관 질환. 동맥 경화증. 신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신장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이 부족해져 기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신장 동맥 협착. 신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이 좁아지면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 약물 및 독소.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 장기간 사용하면 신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신장의 혈류를 감소시키고 결국 신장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항생제와 기타 약물. 특정 약물도 신장에 독성을 미칠 수 있어 신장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육. 신장에 대한 외상. 사고나 외상으로 인해 신장이 직접적으로 손상되거나 출혈이 발생하면 신장 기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칠. 기타 질환. 고지혈증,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과도하게 높으면 혈관이 좁아지고 신장으로 가는 혈액 흐름이 방해될 수 있습니다. 자기 면역 질환 루푸스나 글로메룰로네프리티스 같은 자가 면역 질환은 신장의 사구체에 염증을 일으키며 기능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의 저하는 일상적인 건강관리와 치료로 예방하거나 관리할 수 있을 때가 많습니다. 고혈압과 당뇨병 등의 만성 질환을 적절히 관리하고 신장에 독성을 미치는 약물의 사용을 조절하는 등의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소중한 우리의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겠죠? 신장의 역할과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 우리 몸에서 신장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신장은 혈액을 걸러 노폐물을 제거하고 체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며 혈압 조절, 적혈구 생성, 비타민 디 활성화 등 다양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그러나 신장은 문제가 생겨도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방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의 역할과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장의 주요 기능. 일. 노폐물 배출, 혈액 정화. 신장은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내고 소변을 통해 배출합니다. 요소, 크레아티닌, 요산 등 대사 과정에서 생성된 물질을 제거합니다. 신장이 손상되면 소변에 단백질이나 혈액이 섞여 나오거나 거품 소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체액과 전해질 균형 유지. 신장은 우리 몸의 수분체액 균형을 조절합니다. 과도한 수분은 소변으로 배출하고 부족하면 재흡수하여 몸이 탈수되지 않도록 조절합니다. 나트륨, 칼륨, 칼슘, 인 등의 전해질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여 심장과 근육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삼. 혈압 조절. 신장은 레닌린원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여 혈압을 조절합니다. 레닌은 혈관을 수축하거나 확장하는 역할을 하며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신장이 손상되면 고혈압이 발생할 수 있으며 반대로 고혈압이 신장 질환을 악화시키는 악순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 적혈구 생성 촉진. 신장은 에리트로포이에틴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여 적혈구 생성을 돕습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적혈구 생성이 줄어 빈혈만성 신부전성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 산염기 균형 조절. 신장은 몸의 피에이치 산성 알칼리성 균형을 조절하여 체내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혈액이 너무 산성화되면 중탄산염을 분비하여 중화시키고 반대로 알칼리성이 강해지면 산을 배출합니다. 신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않으면 산증 혈액이 산성화되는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육. 비타민 디 활성화, 뼈 건강 유지. 신장은 비타민 디를 활성화하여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유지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비타민 디 활성화가 감소하여 골다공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신장 건강을 해치는 나쁜 습관과 주요 원인. 일. 나트륨 소금 과다 섭취. 짠 음식은 신장의 부담을 증가시키고 고혈압을 유발하여 신장 손상의 원인이 됩니다. 가공식품, 라면, 햄, 소시지, 치즈 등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단백질 과다 섭취. 단백질 특히 육류, 유제품의 과도한 섭취는 신장이 노폐물 요소, 크레아티닌을 배출하는 부담을 증가시킵니다. 신장이 약한 사람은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 방부제, 인산염, 첨가물이 포함된 가공식품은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햄, 소시지, 인스턴트 음식, 탄산음료, 감자튀김 등은 신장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사. 당분 설탕 과다 섭취. 단 음식 사탕, 과자, 탄산음료 등은 혈당을 상승시키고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신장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신장 질환 예방을 위해 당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수분 섭취 부족. 수분이 부족하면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고 결석 신장 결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음주과음. 알코올은 신장을 손상시키고 체내 탈수를 유발하여 신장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장기간 과음하면 신부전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칠. 흡연. 담배 속 니코틴과 독소는 혈관을 수축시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키고 신장 손상을 유발합니다. 흡연자는 만성 신장 질환 씨케이디 위험이 비흡연자보다 높습니다. 팔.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 과다 복용. 진통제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등을 장기간 복용하면 신장의 혈류가 감소하여 신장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적정량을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 탄산음료 및 에너지 음료. 인산염이 많이 포함된 탄산음료는 신장에 부담을 주고 칼슘 배출을 증가시켜 신장 결석의 위험을 높입니다.
에너지 음료는 카페인과 당분이 많아 신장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십. 과도한 카페인 섭취. 커피, 녹차, 콜라 등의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이뇨작용을 증가시켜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두 잔에서 세 잔 이상의 카페인 음료는 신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십일. 만성적인 수면 부족. 수면이 부족하면 신장 혈류 조절이 원활하지 않아 신장 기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루 여섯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이. 운동 부족. 운동 부족은 비만, 당뇨, 고혈압을 유발하여 신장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신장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 걷기, 요가, 스트레칭 등이 필요합니다. 십삼. 스트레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신장의 부담을 증가시킵니다. 명상, 요가, 가벼운 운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사. 요로 감염 및 방광염 방치. 요로 감염 유티아이를 방치하면 신장으로 감염이 확산될 수 있어 신우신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배뇨 후 청결을 유지하고 감염이 의심될 경우 신속히 치료해야 합니다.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 일. 건강한 식습관 유지. 저염식 식단을 유지하고 가공식품 섭취를 줄입니다. 칼륨이 많은 채소와 과일, 바나나, 감자, 시금치 등을 적절히 섭취합니다. 단백질을 과하게 섭취하지 않고 신장이 약한 경우 동물성 단백질보다 식물성 단백질을 선택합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신장의 부담을 줄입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 실천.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은 혈압을 조절하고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너무 무리한 운동은 피하고 적절한 강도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적절한 수분 섭취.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의 물을 마시면 신장이 원활하게 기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의사의 지시에 따라 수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사. 정기적인 확인. 혈압과 혈당을 정기적으로 확인하여 신장 질환을 예방합니다. 오. 약물과 독성 물질 조심. 필요하지 않은 약물은 복용하지 않고 장기간 복용이 필요한 경우 의사와 상담합니다. 독성이 강한 화학물질이나 환경오염 물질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신장 건강에 좋은 음식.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영양가 높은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에 좋은 음식은 신장의 기능을 지원하고 독소 배출을 돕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래는 신장에 좋은 대표적인 음식들입니다. 일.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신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많아 체내 독소 배출을 촉진하고 신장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칼륨이 낮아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사과. 사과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항염증 효과가 있어 신장에 좋습니다. 또한 사과에 포함된 폴리페놀이 신장을 보호하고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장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유용한 과일입니다. 삼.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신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항염증 작용을 하여 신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블루베리는 신장에 쌓인 독소 제거를 도울 수 있습니다. 사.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여 신장에 쌓인 염증을 완화하고 신장의 혈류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불포화 지방산이 신장의 건강을 지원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오. 마늘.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신장에 유익합니다. 마늘은 염증을 줄이고 신장을 보호하며 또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육. 고구마. 고구마는 비타민 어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고구마는 칼륨이 많지 않아서 신장이 약한 사람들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을 돕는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칠. 양배추. 양배추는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비타민 K와 식이섬유를 제공하여 신장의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한 항염증 및 항산화 성분이 많아 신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팔. 피망 파프리카. 피망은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유익합니다. 또한 칼륨 함량이 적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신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구. 당근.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어가 풍부하여 신장의 염증을 줄이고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한 섬유질이 많아 신장에서 배출해야 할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십. 계란. 계란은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신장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계란 흰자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칼륨이 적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십일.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등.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으로 신장 기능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장이 약한 경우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이. 수박. 수박은 수분이 풍부하여 신장 기능을 돕고 신장에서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칼륨 함량이 적어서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여름철 신장 건강에 좋은 과일입니다. 이 식품들 중 특히 오늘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었던 식품인 브로콜리의 장점과 이슈화가 되었던 가장 걱정인 세척 문제까지 알아볼까요? 일. 항산화 작용. 브로콜리는 비타민 C와 E 그리고 다양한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합니다. 항산화 물질은 신장을 포함한 전신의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저칼륨. 브로콜리는 칼륨이 상대적으로 낮은 채소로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과도한 칼륨이 축적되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데 칼륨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식이섬유. 브로콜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기 건강에 좋습니다. 식이섬유는 체내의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신장이 더 효율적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 디인돌리메탄. 브로콜리에는 디인돌리메탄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의 해독 과정을 촉진하고 신장의 노폐물 배출을 도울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 항염증 효과. 브로콜리는 항염증 작용을 하는 성분들이 있어 신장에 염증이 있을 때 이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육. 심혈관 건강. 브로콜리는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영양소가 풍부하여 신장 질환이 심혈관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브로콜리 먹어야 할 텐데 세척이 까다롭고 힘들어 손이 잘 가지 않으신다고요? 저는 이 방법으로 집에서 깨끗이 세척하고 있어요. 야채 세척제 사용하기. 실제로 제가 가정에서 쓰는 방법인데요. 야채 과일에 농약 잔류물이 걱정되는 식품에는 꼭 사용합니다. 실제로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몇 번을 씻어내도 둥둥 뜨는 기름 같은 물질이 있어서 더 꼼꼼히 세척하게 됩니다. 가루 형태로 물에 풀어 자른 브로콜리를 담가두었다가 찬물로 여러 번 헹궈 세척해주면 안심하고 섭취가 가능합니다. 만약 전용 세제가 없다면 다른 세척법을 조금 더 알아볼까요? 물로 씻기. 브로콜리를 흐르는 찬물에 세척합니다. 특히 꽃부분 브로콜리의 꽃봉오리 부분에 묻은 먼지나 불순물을 잘 씻어야 합니다. 꽃봉오리 사이에 작은 먼지나 농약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물로 세척. 소금물을 이용해 세척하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대략 일 리터의 물에 소금 십 분 정도 담가두고 그 후 깨끗한 물로 헹구어주면 됩니다. 이 방법은 브로콜리 안에 숨은 작은 벌레나 불순물 제거에 유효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로 세척. 베이킹소다 일 큰술을 물에 섞어 세척할 수도 있습니다. 십 분 정도 담가두고 헹구면 불순물이 잘 제거됩니다. 이. 브로콜리 먹는 법. 생으로 먹기. 브로콜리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씻은 브로콜리 꽃봉오리를 작은 크기로 자르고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먹으면 좋습니다. 생으로 먹을 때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하게 섭취됩니다. 찌거나 데치기. 브로콜리를 찌거나 데쳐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찌면 영양소가 보존되며 맛과 식감이 부드러워집니다. 물에 잠깐 데치거나 스팀으로 찌면 브로콜리의 색이 선명하고 맛도 좋습니다. 데치는 방법. 끓는 물에 브로콜리를 넣고 삼 에서 사 분 정도 데칩니다. 이 방법은 브로콜리의 비타민씨를 보호하면서도 부드럽게 먹을 수 있게 합니다. 볶아서 먹기. 브로콜리를 볶아서 먹는 방법도 간편하고 맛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에 마늘을 볶다가 브로콜리를 넣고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춘 후 볶아 먹으면 맛있습니다. 볶을 때는 너무 오래 볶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과도하게 볶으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수프나 스튜에 넣기. 브로콜리를 스프나 스튜에 넣어 요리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수프에 넣으면 부드러워지며 국물의 맛이 스며들어 풍미가 더해집니다. 브로콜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할 수 있어 취향에 맞게 먹을 수 있습니다. 조리 방법에 따라 맛과 영양소가 달라지므로 다양한 방법으로 즐겨보세요. 신장은 몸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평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건강한 식단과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을 실천하면 신장 건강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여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다음 영상 알림을 위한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